일하면 진짜 오래 걸리는데. 야야야야! 똥꼬를 쏘시구만.
찔러! 찔러, 찔러! 여름이 뭐해? 아빠 똥구렁 내는 맞지?
아, 지금 찍고 있어요?
응.
그렇참, 그렇참. 나의 순수한 장면을 지금 찍고 있지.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 있냐?
내가 봄이랑 놀고 있으니까 여름이 올라와서 <laughs> 봄이 저 넘어지는 것 좀 봐.
지금도 똥구멍에 대고 졸고 있다.
얼굴이 여기 있어요?
네.
아이, 빵꾸를 준비 못해서 여름아 미안해. 봄아 일로.
아빠는 또 빵꾸 제조 가능하잖아.
지는 안 끼는 것 같아.
자, 아빠 빵꾸 제조.
안 돼, 안 돼. 지금은 그 불순물이랑 같이 나와서 안 돼요. 힘주면 안 돼.
그러면 팬티에다 응가하는 거야?
바지에 탈 수 있어요. <laughs> 팬티를 뚫고.
새어나와?
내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다 보니까 이게 고체인지 기체인지 구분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laughs>
더러워. 이게 아빠보의 진실입니다. 엉덩이가 90% 막혀요.
당신 뒤진다. <laughs> 자꾸 그러네. 아, 남편님도 속으면 안 됩니다. 엄마에게 모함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 있어? 봄아, 여기 올라와.
봄이는 부담 없이 나 밟고 다녀.
뭐 밟은 흔적도 안 나잖아. 쪼맨해서.
오늘 밥 먹을 때 내 다리 위에 여름이가 올라오더라고요.
오, 여름이 앞다리를 뻗었네, 이제.
네? 우리 집 원조 무릎냥인데 요 최근 동안에 이사오고 난 뒤로는 거의 무릎이 올라오지 않다가 이제는 이렇게 궁디까지 올라오네.
봄아, 그 화장실 아니다. 씻으면 안 된다.
아빠는 엉덩이가 냄새 나겠지만 엄마는 인품에서 냄새가 나겠죠.
좋은 냄새 나지.
욕쟁이에 성질 더럽지, 사람 때리지, 음해를 잘하지, 모함을 잘하지. 와, 좋은 게 없네. 아무리 찾아봐도.
자, 봄이는 여기서 꾹꾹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불에다 대고
아, 이러다 자겠는데.
꾹꾹이하고 꾹꾹이하고 지 혼자 졸고 골골거리고.
남편님들에게 내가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시끄러.
<laughs> 그러지 말고!
너무 편한데?
95까지는 괜찮은데 100호 이상 넘어가면요, 응가하고 자기 손을 못 닦을 수가 있어요. <laughs>
자, 여름이가 잠들고 있습니다.
자고 있어요?
거의 뻗었어요.
자동 골골거려요. 오, 갖다 댔다, 입 갖다. 오! 오, 입맛 다신다. 오.
얼마나 향기로운 여름이는.
니도 놀랬지? 나도 엄청 놀랬다.
여름이는 너무 향기로워서. 나는 인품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향기가 철철 넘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쓸데없이 그 콧구멍 들이대지 마라. 독하거든.
아이고 허리야. <laughs> 아빠 허리 안 좋다. 내려온나.
멋진 광경인데?
차라리 아빠 배 위에 올라온나. 여름아 제발 내려와줘.
빵꾸 한 대 껴줘요. 빨리 제조해봐요.
아, 안 돼. 2시간 기다려야 돼. 안 돼요. 지금 없어요. 지금 힘주면 탄알이 나와요.
괜찮아.
빵구쟁이가 아니고 똥쟁이로 만들라고. <laughs>
그래, 또 원래 동생이잖아.
와, 엄마야 진짜 사악하다.
역시 아빠 공기가 편한갑다.
뭐
꾹꾹이는 하지 마라.
내가 보이질 않는데 내 엉덩이를 툭툭 뭐 터치하는데 뭐야 이게.
그게 편해요. 손베개 하고요. 정확하게 똥구녕에 손을 대고 거기다가 누워있죠요.
그 참 그 방송에 그 부적합한 그 표현을 하고 계시는.
아니요, 나는 표준어로 말했어요. 똥구녕.
똥구녕이 아니죠.
그냥.
똥꼬라는 건전한 말이 있잖아요.
아, 꼬야 꼬야.
<laughs> 끼려면 진짜 오래 걸리는데. 야야야야! 똥꼬를 쏘지 마.
찔러, 찔러, 찔러.
방금 근접하게 찌르던데.
엄마 가르쳐줬지? 두 손으로 꽉 찌르는 거.
고맙게 실이 그래도 발톱은 <laughs> 빼질 않네.
아니야, 손 아니야, 손 아니야.
여러분 아빠 일어선다. 있겠지? 일어선다, 일어선다, 일어선다. 일어선다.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좋아하는데, 그지?
엄마의 당신의 컴퓨터 작업하시고. 오, 공부하시나요?
응, 그럴 리가.
당신 이번에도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수능 100점 맞아야죠. 화이팅! <laughs> 100점 화이팅! <laughs>
봐봐.
아, 영어 공부하시는 건가요? 토익 100점 화이팅! <laughs>